네, 여러분 오늘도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도 문단을 나눠볼까요? 오늘은 좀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5절에서 6절은 성전 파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 7절에서 13절은 성전이 파괴되어질 그때에 대한 어떤 그때 나타날 징조, 그리고 14절에서 19절은 그때의 제자들은 어떠해야 하는가, 제자들의 태도, 이렇게 나눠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본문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어떤 사람들이 장엄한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그 성전을 보면서 그것의 어떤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이 곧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묻죠. 그러면 이 성전이 무너질 때가 언제이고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그 질문에 대해서 그때가 되면 수많은 거짓 메시아들 또 구원자들이 나타나고 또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과 여러 가지 징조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그런 시대야말로 혼란의 시대이죠. 두려움의 시대이고. 그런데 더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큰 핍박이 찾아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대적들에게 넘겨지고 고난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이나 지인들이 그들을 배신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진짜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를 따른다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그 제자들의 삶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성전이 무너질 때에 나타날 재난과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과 같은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면제시켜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서 핍박을 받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했는데 이런 메시아를 굳이 따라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메시아를 따라간다는 것은 이 정도 일에서는 면제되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데 오히려 주님은 이 일에서 면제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너희들이 고난받는 것이 바로 진짜 증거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면 제자들에게는 아무것도 없는가? 그냥 그 고난 그렇게 받아야 되는가? 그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고난을 당하고 미움을 받지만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인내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머리털이 상하지 않게 된다는 것은 어떤 육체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그 고난을 너희들이 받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그 다음 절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그 가운데 인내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너희들에게 있을 것이다. 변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오늘날에도 여기저기 화려하고 굉장히 높은 성전이라고 이름 붙여진 교회라고 말하는 그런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부러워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건물들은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것들이죠. 실제로 오늘날 교회로 이름 붙여진 건물과 사람들이 여기저기에 굉장히 많지만 저희도 그런 부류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 속에서 교회의 이름은 그야말로 추락하고 무너져 내린 것 같은 그런 시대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처럼 여전히 예수님을 올바로 이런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교회가 무너져 내리고 사람들에게 욕먹고 또 잘못된 교회들이 많은 이런 세상 가운데 예수를 따른다는 것이 우리를 그곳으로부터 따로 떼어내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사람들이 겪는 고난에서 어려움에서 우리가 면제되어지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코로나, 이 전염병 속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코로나에서 면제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코로나는 예수를 따른다고 말했으나 자신만을 위한 종교를 만들어버린 그런 사람들의 실체를 드러내고 있는 형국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저와 여러분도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겠죠. 이미 예수님에 의해서 시작된 그 나라, 하지만 완전하게 임하지 않은 그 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타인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그분을 우리가 따라간다는 것, 그런 삶을 우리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일 것입니다. 깨어진 세상에서 우리는 여전히 고난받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왜 나 예수님 열심히 믿는데 난 이 고난에서 면제되어지지 않아? 가 아니라 이 고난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고난과 어려움을 직면하면서 그러나 이 땅에 무릎 꿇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는 혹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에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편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세상 나라를 부러워하고 따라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혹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을 그 고난에서 면제시켜줄 주님 정도로만 우리는 속된 말로 팔아먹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그런 생각을 해봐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땅 가운데서의 그 어려운 삶 속에서 정말 인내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가치들이 우리에게 들려오는 이때에, 두려움으로 우리들을 자극하는 이때에 우리는 인내하고 오늘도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내가 그 나라 백성임을, 그리고 그 나라가 완전히 언젠가 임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